이 작품은 노춘석 작가가 그려주신 우리 공간조아 드러누워 데크 벽면에 이렇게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. 아, 좀 우울합니다. 일본과 지금 일종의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, 아, <laughs> 저는 이 마을에게 광개토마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. 우리의 정신이 깃든 그 곳, 고구려, 그 이전 고조선, 사실은 조선이죠. 어, 조선. 그 이름을 우리 북녘 형제자매들은 아직도 가지고 있고, 음, 우리 남한은 여기저기 지금 많이 맞고 있습니다. 그 땅, 그 대륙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헤어진 저희 동포들과 같이 손을 잡고 이 광개토마가 달리도록, 그곳을 향해 달리도록 저 위에 올라타고 싶습니다. 광개토마야, 달려라, 달려라. 그래. 조아 맘대로였습니다.